어, 오늘 아침에는 여러분들께 봉독해드릴 말씀 사무엘상 구 장 삼 절부터 십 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잃은 것을 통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뜻하지 않게 정말 우리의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고 안타까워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아, 그게 사람이 됐든 아니면은 물질이 됐든 건강이 됐든 아니면 물건이 됐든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고, 어, 또한 그걸로 인하여서 큰 아이와 같은 마음의 상처를 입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아, 제가 강화에서 목회할 때 여의도 순복음교회 청년 예배를 인도하고, 어, 제가, 어, 그 녹음기 한 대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아, 그때는 여러분 녹음기가 귀한 때였기 때문에 얼마나 귀하게 생각하고 애지중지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제가 그것을 가지고 서울에 개척을 나와, 아, 이 년이 지난 다음에 도둑이 들어와 가지고 그 도둑, 어, 녹음기를 훔쳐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얼마나 서운하던지 얼마 동안은 머릿속에 온통 녹음기가, 아, 머릿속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을 제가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여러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어, 뜻하지 않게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에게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고 여러분 또한 안타까워한 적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주 또한 이런 것 때문에 지나치게 거기에 집착한 나머지 우울증에 걸리는 사람도 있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삶이 피폐해지는 경우도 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심지어 어떤 사람은 자살까지 하는 사람도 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와만큼 우리에게 있어서 소중한 것을 잃어버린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큰 상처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들을 잃어버리고 염려하는 내용이 오늘 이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울의 집은 사환이 있을 정도로 부자인데도 불구하고 나귀를 잃어버리고 난 다음에 크게 염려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 나귀를, 나귀를 잃고 염려하게 되는 이유가 바로 뭐냐? 당시만 하더라도 여러분, 나귀는 그 가정의 재산 목록 중에 하나였고, 그리고 또한 가장 소중한 재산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그 소중한 재산을 한 마리도 아니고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은 여러 마리를 잃어버렸으니 어찌 염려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면은 암나귀들이라고 복수를 사용한 것을 보면은 적어도 여러분 기스가 잃어버린 나귀는 한 마리가 아니라 두 마리 이상, 여러분 또한 열 마리일 수도 있고 스무 마리일 수도 있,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또한 암나귀들을 잃어버리고 크게 상심한 내용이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잃어버린 것 때문에 염려합니다. 건강을 잃어버리고 재산을 잃고 직장을 잃고 명예를 잃고 여러분 염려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평소에는 여러분 내 옆에 있던 것들이 어느 날 갑자기 내 곁을 떠나면서 여러분 염려가 몰려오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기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도 역시 암나귀들을 잃어버리고 난 다음에 크게 상심하여 있을 때 여러분 아버지의 상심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사울과 그리고 또 하나님의 그 사환 하나가 아버지의 잃어버린 암나귀를 찾아 나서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에브라임 산지를 돌아, 아, 그리고 살리사 땅을 돌아서, 그리고 여러분 사알임 땅, 그리고 베냐민 사람의 땅, 숲 땅까지 두루다니며 찾아보았습니다마는 그 어느 곳에서도 잃어버린 나귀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그들은 암나귀보다는 자기 아버지가 자기들 때문에 더 걱정할 것이라 생각을 하고 이제 찾는 것을 포기하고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자고 이와 같이 사울이 사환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여러분 지금까지는 아무 소리 없이 자기 주인인 사울을 따라다니던 사환이 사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 숲땅에는 엘리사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그가 말한 것은 무엇이든지 다 이루어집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 사람에게 가서 우리의 갈 길을 물어봅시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었어요. 그러자 이 사울은 그의 말을 따라 여러분 또한 엘리사를 찾아가게 되었고, 엘리사를 찾아가서 뜻밖에도 그는 나귀보다도 더 귀한 여러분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기름 부음을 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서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게 만들까요? 오늘 이 본문에 있는 말씀은 바로 그 해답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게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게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첫째로 하나님께로 나아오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사울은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을 만나야만 합니다. 그런데 그냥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고 한다면은 사울이 사무엘이 있는 곳까지 갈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암나귀를 잃어버리게 하시고 또 오랜 시간 동안 방황하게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로 하여금 사무엘을 찾아오도록 만들었다라, 만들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사울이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에게 다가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자기가 할 수 있는 것 다 해보았습니다. 찾을 곳 다 찾아보았습니다. 그래도 안 되니까 하나님의 사람에게 묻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 앞에 나왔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마도 사울이 암나귀를 잃어버리지 아니하였다고 한다면은, 또 여러분 잃어버렸다 하더라도 그 암나귀를 쉽게 찾았더라면은 아마 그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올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고난은 하나님의 확성기라고 하는, 확성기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 여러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냥 조용조용 말씀하시면은 듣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귀중히 여기는 것을 잃어버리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으로 나오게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건강할 때 오라 하면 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들게 만드는 것이고, 여러분 또한 뿐만 아니라 형통할 때 오라 하면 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통하게 만듭니다. 또 평안할 때 오라 하면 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삶의 자리를 어지럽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게 하는 이유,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로 나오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은 암나귀를 잃어버린 적이 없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이, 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중한 것을 거둬가시는 이유는 여러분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오라고 하는 하나님의 신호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그 하나님 앞으로 나와야만 여러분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옆에 아람이라고 하는 강대국이 있었습니다. 그 나라의 실세인 나아만이라고 하는 국방장관이 있었는데 그는 세상에서 무서울 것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그에게 잃어버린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건강이었어요. 그는 불치의 병인 문둥병에 걸렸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아이와 같은 딴 갖은 수단 방법 동원해서 여러 어떤 그 병을 고쳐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마는 모두가 다 허사였습니다. 그러자 그 집에 있는 계집종이 예루살렘 이스라엘에 가면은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에게 보이면 모든 병이 낫는다라고 하는 말을 듣게 되지요. 여러분, 평소에 같으면 계집종의 말을 들을 이와 같은 나아만이 아니었습니다마는 물에 빠진 사람이 지푸라기라도 건들려고, 어, 잡으려고 한다는 말처럼 그가 그의 말을 듣고 이스라엘까지 엘리사를 찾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엘리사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목욕을 합니다. 여러분 또한 그리고 어, 이 문둥, 문둥병에 걸리기 전에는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행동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한, 그 한 나라의 실세인 국방장관이 계집종의 말을 들을 리가 있겠어요? 또 아니면은 아무리 하나님의 사람이란들 여러분 또한 더 개울에 가서 어린아이처럼 목욕하라고 하는 엘리사의 말을 들을, 에, 듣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는 계집종의 말을 듣고 또 하나님의 사람의 말을 듣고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목욕을 하고 난 다음에 잃어버렸던 건강을 다시 회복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장군이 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잃어버렸던 건강이 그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었다고 하는 사실을 여기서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의 집에 나귀를 잃어버린 것은 그의 인생에 있어서 없어서는 아니 될 축복의 통로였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나귀를 잃어버렸을 때에는 재산을 잃어버렸으니까 여러분 마음이 아팠습니다마는 오히려 잃어버린 나귀 때문에 여러분 가문이 새롭게 일어나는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는 자기의 방법을 다해보다가 아예 또한 이제 집으로 돌아가려고 결정, 아, 결정하게 되었을 때 아예 또한 그, 어, 그 사환이 어, 그 사울에게 고하기를 여기 숲, 어, 숲 땅에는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그가 말한 것은 반드시 다 응하니 그에게로 가자. 그럼 그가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해 줄 것입니다. 라고 말할 때 여러분 그 말을 듣고 사, 이 사울이 사무엘에게 감으로 말미암아서 그런 여러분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우리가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고 기수처럼 처음에는 낙심하고 실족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마는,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기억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게 하는 데는 반드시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암나귀를 잃어버렸습니까? 엉뚱한 데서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하루라도 속히 하나님께로 가지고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에게 해답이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에게만 그 문제의 해결이, 해결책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암나귀를 잃어버리고 염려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여러분 주님께 속히 나와야 됩니다. 하나님에게서 여러분 또한 우리가 그 해결책을 찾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혹이라도 여러분 가운데 인생을 살아가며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고 안타까워하고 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하루라도 빨리, 아니 한시라도 빨리 하나님 앞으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서 그 문제의 해답을 얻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더 좋은 곳으로 채워주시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그들은 암나귀를 잃은 것을 안타까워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지금 애지중지 길렀는데도 불구하고 주인, 또한 집을 뛰쳐나가 주인을 힘들게 하는 암나귀에 대해서 분노도 했습니다. 또 계속 허탕만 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짜증도 났습니다.
그러나 모든 과정은 사울을 새롭고 풍성한 길로 인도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그에게 나귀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크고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입니까? 바로 사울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으시려고 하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그런 것이라고 한다면은 암나귀를 백 번 잃어버린다 하더라도 여러분 건 괜찮지 않겠어요? 여러분, 나귀 정도가 문제입니까? 왕이 되는데, 여러분 왕이 되기 위해서 그 암나귀를 잃어버리겠다라고 한다면은 그런 것 정도야 여러분 수십 번 수백 번을 해도 괜찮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암나귀를 잃어버린 여러분을 위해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요셉을 한번 보세요. 요셉은 어려서 아버지의 특별한 사랑을 받으며 자랐습니다. 그런 그가 꿈을 꾸고 난 다음에 그 꿈 이야기를 부모와 형제들 앞에서 하고 난 다음에 형제들의 증오의 대상이 되고 끝내는 형들에 의해서 들샘에 빠져 죽을 고비를 넘기고, 그리고 그 형들에 의해서 아라비아 상인들에게 팔려 애굽으로 내려가고, 애굽에서 또 보디발의 집 종으로 팔려가고, 그곳에서 인정을 받아 살만하니까 다시 보디발의 아내의 고발로 억울하게 감옥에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감옥에서 왕의 술 맡은 관리를 만나게 되었고, 그가 누명을 벗고 복직함으로 말미암아서 그의 천거로 바로의 꿈을 해석해주고 애굽의 총리가 되었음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자세히 한번 보세요. 요셉에게 닥친 수많은 시련들은 요셉을 애굽의 국무총리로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요셉이 형들의 미움을 받지 않았으면 애굽으로 팔려가지도 않았을 것이고, 애굽으로 팔려가지 않았다고 한다면은 보디발의 아내도 만나지 않았을 것이고, 보디발의 아내의 고발이 없었다고 한다면은 감옥에도 가지 않았을 것이고, 감옥에 안 갔으면은 왕의 술 맡은 관원도 만나지 못할 것이고, 또 술 맡은 관원을 만나지 못했다면은 바로 왕 앞에 설 수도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요셉으로 하여금 애굽의 총리를 삼으시려고 형들도 아라비아 상인도 보디발의 아내도 술 맡은 관원도 이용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가끔씩 우리 삶 속에서 우리들이 귀하게 여기는 것들을 빼앗아 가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 이유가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 음? 때로는 내가 소중히 여기는 것을 하나님께서 거둬가실 수도 있어요.
그 이유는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한 것임을 기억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영국의 토마스 칼라일이라고 하는 유명한 세계적인 역사가가 있습니다. 이 칼라일이 칠 년이라고 하는 긴 세월에 걸쳐서 불란서 대혁명사라고 하는 원고를 드디어 탈고를 했어요. 너무나 이거 원고를 다 쓰고 난 다음에 너무나 마음이 후련하고 기뻐서 잠시 머리를 식힐 겸 또한 외출을 하게 되었는데, 외출을 하고 돌아와 보니까 엄청난 일이 벌어졌어요. 무슨 일이 벌어졌느냐? 방, 방 청소를 하고 있던 사원이, 그 사환이 난로를 피우려고, 하녀가 난로를 피우려고 불쏘시개를 찾다 보니까 아이 방구석에 누런 아이와 같은 원고 뭉치가 거기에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퇴색돼 가지고 누런해지니까 칠 년 동안 원고를 썼으니까 칠 년 전 종이가 누렇게 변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퇴색된 원고 뭉치를 발견하고 못 쓰는 원고인 줄 알고 그것을 가져다가 몽땅 불쏘시개로 써버리고 말았어요. 여러분, 외출하고 돌아와 이 사실을 알게 된 칼라일은 정말 일단 일주일 동안 또한 먹지도 않고 식음을 전폐하고 누워가지고 시름시름 앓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세요. 칠 년에 걸쳐서 어렵게 어렵게 완성한 원고를 여러분 불쏘시개로 일순간에 다 태워버렸으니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이겠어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을 식음을 전폐하고 그런 이와 같이 앓고 있었는데 하루는 조용히 기도하는 중에 문득 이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더 좋은 작품을 쓰라는 하나님의 뜻인지도 모른다 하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는 그는 다시 일어나가지고 다시 펜을 들고 또 원고를 쓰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또 다시 칠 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보내고 난 다음에 불후의 명저작인 불란서 대혁명사를 완성을 했습니다. 이전에 썼던 것보다도 훨씬 더 어려웠던 이와 같이 또한 아, 그, 그, 훨씬 더 좋은 글을 쓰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중에 귀한 것을 잃어버린 분이 있습니까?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임을 믿고 용기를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지금 내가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 빠져 있다고 해서, 또한 어떤 어려움 속에 있다고 해서 거기서 낙심하지 마시고, 이건 하나님께서 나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라고 생각하시고 칼라일처럼 다시 일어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 더 큰 축복을 우리에게 내려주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더 귀한 가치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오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아버지가 암나귀보다 아들 사울과 그 종 때문에 염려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암나귀를 잃었을 때만 해도 잃어버린 나귀 때문에 염려하였는데 이제는 잃은 나귀보다는 그것을 찾아 집을 떠나 돌아오지 않고 있는 아들과 사환이 더 걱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암나귀를 잃어버렸을 때만 해도 나귀 때문에, 잃어버린 나귀 때문에 염려를 했는데 이제는 나귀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것을 찾으러 나간 아들이 오랫동안 돌아오지 않으니까 아들과 종이 어떻게 됐는지 그 자기 아들과 종을 걱정하게 되었다 그 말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아들과 사환이 잃어버린 암나귀보다 더 귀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더 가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사람들은 자신들의 존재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를 모릅니다. 우리의 가치가 얼마나 귀한, 귀한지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가치가 얼마만큼 귀한지 아십니까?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한 영혼은 천하보다도 귀하다고 말합니다.
아멘.
여러분, 남들이 아무것도 보잘것없이 보일지 모르지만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는 천하보다도 귀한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귀한 존재예요. 그까이 그 여러분 돈 몇 푼이 문제가 아닙니다. 명예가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는 여러분, 우리 정작 가치 있는 자기 자신을 모르면서 여러분 또한 무가치한 것들에게 너무나 관심을 많이 가져서 문제예요. 이제 오늘 우리는 우리의 가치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가를 깨닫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이 지금 어떤 상황에 있든지 또한 어떤 위치에 있든지 그 어떤 암나귀보다 귀하, 귀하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까이 그 암나귀 몇 마리 문제 아니에요. 암나귀 수천 수만 마리보다도 우리가 더 귀한 존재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얼마나 귀한 존재였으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당신의 아들을 보내어 우리를 구원했을까요? 당신의 아들을 희생시켜가지고 우리를 구원했어요. 우리가 얼마나 귀한 존재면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성도의 가치는 예수님이 속량하신 값비싼 몸이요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는 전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이렇게 값있고 귀하게 보시는 것을 우리는 스스로 여러분 땅이 같이 또한 무가치하게 생각하고 자기 자신을 내 소중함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이제 우리는 우리는 절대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소중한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깨닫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삼 절 사 절 보면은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으로 너를 속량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희 대속으로 주었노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사람들을 주어 너를 바꾸며 백성들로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 우리가 얼마나 대단한 존재인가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어떤 존재입니까? 한번 다 같이 따라하세요. 하나님께 보배롭고 존귀한 자다.
하나님께 보배롭고 존귀한 자다.
누가? 우리가. 내가. 여러분, 내가 하나님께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옛날에 아주 멋진 사향 노루가 있어서 한 마리 있었습니다. 이 노루는 언제, 언제나 코끝에 밀려오는 향긋한 향기에 무척이나 마음이 끌렸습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 향기는 더 그를 매혹시켰고 어리둥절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사향 노루는 무슨 일이 있더라도 이 향기가 어디서 오는지를 꼭 내가 알아내고야 말겠다 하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향기의 원천을 찾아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찾기 시작했어요. 산을, 때로는 산도 넘고 때로는 물도 건너고 사막을, 사막을 가로질러서 주말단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면서 어디서 그 향기가 오는지 향기의 원천을 찾기 위해서 애를 많이 썼습니다. 그래도 그는 아이와튼 또한 그 향기의 원천이 어딘지를 찾지를 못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더, 더 열심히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다가 하루는 어느 산간 지방에서 높은 절벽이 있는 것을 바라보고 아마 저곳에서 향기가 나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절벽을 어렵게 어렵게 기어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기어 올라가 보았더니 그곳에서도 향기가 나는, 향기의 원천은 발견하지 못했어요. 결국 그는 거기에서 절망에 빠진 나머지 그 절벽에서 사향 노루는 그냥 뛰어내리고 말았습니다. 아, 이거 뭐 이 향기의 원천을 찾지 못할 바에야 차라리 죽어야 되겠다 하고 그 절벽에서 뛰어내려버리, 뛰어내리고 말았어요. 사지가 처참하게 부러졌습니다. 그런데 부러져서 다 죽어가면서 가만히 보니까 자기 자신에게서 그 향기가 나는 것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사실 그 향, 그 존, 그 향기는 다른 데서 나는 게 아니고 바로 자기 자신에게서 나는 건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그 곳곳을 약간 이렇게 향긋하게 하는 그 향기를 찾아서 온 산과들을 헤매고 아니면 별의별 고생을 다하다가 결국 죽어가면서 자기 자신에게서 그 향기의 원천을 발견하게 되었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우리의 가치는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자신에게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외부로부터 오는 게 아니고 내부에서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우리 자신은 물질이나 명예나 출세보다 여러분 우리가 자신이 더 소중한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몸을 잃어버리면, 뭐 건강을 잃어버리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성경도 그렇지 않아요? 천하를 얻고도 네 목숨을 잃으면 그것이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목숨보다는 여러분 물질이 더 귀한 줄로 알잖아요. 이게 가치관이 너무나 잘못됐어요. 하나님은 이런 잘못된 가치관을 바로 세워주기 위해서 종종 우리에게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게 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어려운 때일수록 힘든 때일수록 내 자신의 가치를 깨닫고 여러분 또한 그 좋았던 나를 소중히 여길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내가 있고 난 다음에 물질도 있는 것이고, 내가 있고 난 다음에 명예도 있고, 내가 있고 난 다음에 출세도 있는 것이지, 내가 없는데 무슨 출세며, 내가 없는데 무슨 명예며, 내가 없는데 무슨 물질이 필요합니까, 여러분? 그러므로 무엇보다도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하나님 앞으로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새롭게 피조된 이와 같은 자기 자신을 찾는 것, 이것이 그 어떤 것을 얻는 것보다도 더 소중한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이 부 예배에 참여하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암나귀가 무엇입니까? 건강입니까? 아니면 물질입니까? 명예입니까? 권세입니까? 아니면 직장입니까? 사업입니까? 여러분 잘 들으세요. 그 암나귀 때문에 하나님을 잃어버린다면 그는 모든 것을 잃어버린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 암나귀 때문에 하나님을 만났다면 그 모든 것을 얻은 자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물질 때문에, 직장 때문에, 사업 때문에, 돈 때문에, 건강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하면 이건 모든 것을 잃어버린 사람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또한 그 암나귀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만났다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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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 때문에 하나님을 만났다면 우리는 모든 것을 얻은 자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잃어버린 나귀로 인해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잃어버린 나귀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여러분들이 경험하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 또한 우리가 잃어버린 나귀를 여러분 또한 염려할 것이 아니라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찾고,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가치를 다시 회복해서 진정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잠시 동안 함께 말씀을 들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는 내게 가장 소중한 것을 소중하게 여기지 아니하고 오히려 부수적인 것을 소중하게 여겨서 그것 때문에 울고 그것 때문에 웃고 그것 때문에 기쁘고 그것 때문에 슬플 때가 있었습니다. 이제 잃어버린 암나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잃어버린 암나귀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생명과 생명의 가치가 소중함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그 무엇보다도 믿음을 소중히 여기고 또한 아버지 내 자신의 가치를 귀중히 여겨서 정말 하나님의 큰 은혜를 누리며 사는 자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다 같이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